각 지구에 대해서 통합재건축의 구역을 나타낸 구역도인데요. 연수선학지구는 사만 이천여 세대, 구월지구는 삼천칠백 세대, 계산지구는 만 칠천 세대, 갈산부평 부개지구는 만 육천 세대, 만수지구는 만 천 세대가 됩니다. 연수선학지구 규모가 압도적이죠. 구역수도 최대한 크게 묶었는데 열여덟 개 구역이나 되고요. 자, 인천시 노개법의 시간적 범위가 이천삼십오 년까지가 목표인데 구월, 계산, 갈산부평 부개, 만수 지구는 무난하게 진행될 거예요. 뒤에 얘기하겠지만 시에서 용적률을 충분히 높여줘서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도록 다 만들어줬거든요. 선도지구 공모에 있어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경쟁이 있을 거라 소유주들이 의지만 있다면 이천삼십삼 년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대부분 착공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반면에 연수선학지구는 구역이 많기 때문에 재건축 순서를 정하는 데 있어서 초기 구간에는 경쟁이 상대적으로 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럼 연수지구가 안 좋은 것이냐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또 아닙니다. 결국 재건축에서 수익을 결정하는 것은 앞에서 재건축 사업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평균적인 재건축 사업성은 연수선학지구가 가장 좋습니다. 즉 실제로 가격이 많이 오르는 쪽은 연수선학지구가 될 것이란 얘기입니다. 이건 뒤에서 설명드릴게요.